제사 회 메이지 코코리컵 와이에스비비 십일 클랜워 예선 팔 경기입니다. 오늘의 경기 플레이어는 에코아일에서 열한 시에 스몰피쉬 선수 나이트엘프죠. 그리고 이에 맞서 상대할 자는 한 시에 루저킹 선수, 루저킹 선수 선알타, 그리고 저기 creep이 늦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음, 영웅으로 먼저 정찰을 가는, 견제를 가는 테드식 build인 것 같은데, 지금 나이트엘프는 약간 월을 용병 상점 근처에다 지어가지고 좀 공격적인 워사냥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영웅은 키퍼고요. 워사냥을 시도하려다가 데스나이트 견제가 오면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진해서 crypt 짓는 undead. wisp로 정찰을 한번 가봅니다. 그리고 알트에 불 들어온 거 보면은 견제 올 수 있다는 거, 아마 crypt는 이제 올라가고 견제 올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A town is under siege.
아처 나왔고요. 어, 디토 해야죠? 어, 왜 디토 안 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이거 사, 사냥하느라고 아마 거기까지 컨트롤이 안 된 것 같고, 첫 스킬은 Force of Nature 트렌트 뽑고 라실 걸렸는데 하필이면 라실 걸린 게 체력이 없네요. 자, 경험치를 안 먹, 건물이 때려서 마무리가 되면은 경험치를 건물이 먹기 때문에 키퍼가 경험치를 못 갖고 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데스나이트 이제 오는데, 근데 하필이면은 wizard가 아직 사냥이 안 돼 있거든요. 이렇게 쫓아다니고 있는데, 아, 그래도 코일 steal. 그래도 코일 steal 했어요. 지금 경험치 백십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백삼십육. 좀 경험치는 큰 차이가 없거든요. 지금 곰은 나이트 엘프가 부렸는데, 아니 곰이 아니라 참 재주는 이득은 데스나이트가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신발 샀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렙을 찍은 키퍼, 이 렙을 찍으면 이제 entangle 조심해야죠. Entangle이 꽤 세졌기 때문에 어 코일 한 번 더 하면 죽어요. 어 코일 안, cooldown이 안 됐나요? 왜 코일 안 날렸죠? Cooldown이 안 된 모양이네요. 아쉽네요. 지금 체력만 잔뜩 빠지고 도망가는 데스나이트. 그러게요. 상점은 왜 안, 왜 안 올리는 걸까요? Undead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오테클러 육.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오테클러. Range 영웅들한테는 다 attack claw 나쁘지 않아요. 블레이드 마스터나 Demon Hunter 같은 영웅도 좋지만. Protection ring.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hall up 했는데 상점 이제 짓네요. 이게 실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끌어당겨서 다시 워로 사냥.
Protection Ring. Undead도 서로서로 간에 일단 사냥 모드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Fiend 네 개 뽑았고요. 그리고 상점 지었는데 Slaughterhouse는 안 올리네요. 영은 Lich, Lure, two lure겠죠? Two lure. Second 영은 스몰피쉬 선수가 선호하는 Priestess of the Moon. 이름이 델라스 문팡이네요. 그리고 가운데 용 에코아일은 제가 항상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모든 map이 다 이제 매치되어 있는데, 아, 다른 몹이 다 이제 어, 오른편이 있으면 왼편이 있고 오른발이 있으면 왼발이 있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대칭이 되어 있는데 에코아일만은 가운데 유일무이한 상, 고블린 상점하고 marketplace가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것들을 사, 누가 사냥하는지, 또 고블린 상점에서 아이템, healing scroll 같은 것들을 누가 독점하는지 얘가 승부에 좀 영향을 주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지금 Night Elf가 고블린 상점을 먹고 marketplace도 지금 Night Elf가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삼 렙을 찍긴 찍었는데 키퍼도 삼 렙이고요. 지금 이 렙 Treant 모양 보니까 Entangle 이 렙을 찍은 모양이네요. Undead는 상대편 혹시 멀티를 하고 있나 가보긴 합니다만 이제 Nature's Blessing 업그레이드 하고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은 건물들과 Treant, 키퍼의 Treant 이동 속도와 armor가 올라옵니다. Treant는 armor가 오가 올라가더라고요. Health Manual은 버리고 가는 Night Elf. 아, 먹네요. 그리고 이제 wall을 깼기 때문에 어디인지 알았죠? 어디서 이제 알고 한번 찔러 보려는 모양인데 홀이 여기 있는 거 보고 아마 놀랐을 거예요. 포탈 포탈 탔는데 Death Knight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Death Knight가 체력이 적으니까 아 그냥 포탈 타네요.
사, 인구수는 사십사 대 사십오 비슷하고, 이제 Dryad 나오기 시작하니까 병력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기 때문에 뭐 굳이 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포탈 태웠기 때문에 삼, 이 렙, 일 렙 리치는 뭐 그래도 뭐 거의 이 렙 직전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금 한 번씩 포탈 탄 다음에 사냥 모드. 자, 미트웨건 나왔는데 사십칠 대 오십육. 근데 스몰피쉬 선수도 오십을 깼어요. 포탈 탔는데 포탈 일단 인구수 병력으로서 포탈 한번 태웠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그런 미트웨건 흘렸는데요. 회심의 작전인데 미트웨건. 아, 좁죠. 미스 미스. 아, 이, 역시 evasion talisman. 아, 좀 근데 데스나이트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포탈. 아, 핀드 살렸고요. 스몰피쉬 선수 오십이 대 사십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Night Elf 들어오나요? 오십팔. 그냥 인구수 끌어올려서 그냥 싸우려는 모양인데요.
A town is under siege.
지금 에, 이터니티로 안 갔어요, Night Elf는. 어, 자, 교전 붙었습니다. 지금 스몰피시 선수는 장기전을 싫어하고 또 루저킹 선수는 도망자 undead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찍 승부를 보고 싶어서 지금 일찍 인구수를 깨고 들어왔는데 지금 Night Elf만 인구수가 좀 죽어나가고 있어요. 어, 근데 데, Death Knight? 왜 Entangle 안 먹죠? 어, 지금 Meat Wagon이 두 개가 때리니까 지금 Dryad가 너무 놓아버렸죠? 어, <laughs> Keeper, Keeper 전사! 아, ghoul 한 마리 욕심내다가, 아, 글쎄요. 지금 시즌 일 우승자인데, 초대 대회 우승자거든요, 우리 스몰피시 선수. 근데 너무 현재 이 패 중인데, 이거 지면 삼 패거든요. Mountain Giant를 뽑아봅니다만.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좀 버벅버벅 되는데요, 저는. 그리고 멀티 시도합니다. 지금 우세를 잡았기 때문에 멀티 시도해도 무방하다는 판단. 아, 스몰피시 선수 지금 꼼짝없이 어디 나가질 못하고 Mountain Giant가 나와서 나오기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체력 천육백, 일업, 여기는 일영업. 원래 업그레이드는 루저킹 선수 전문인데 오히려 업그레이드는 Night Elf가 좀 좋네요.
어, 자, 왔어요. 자, 근데 그쵸. 지금 문해를 끼고 싸우기는 부담스러울 거예요. undead도 이렇게 내가 Mountain Giant를 아무리 때려봐야 실컷 때렸는데 문해를 먹어버리면은 부담스러울 겁니다. 다시 Dryad 뽑아서 일단 인구수는 오십 넘겼고요. 근데 Celestial Pit을 이제 뽑고 투 슬래터였네요. 오십.
A town is under siege.
자, 멀티 아직은 돌아갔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붙였기 때문에 Acolyte를 더 붙이려면 Acolyte를 더 뽑아줘야 되는데 인구수가 오십이라서 이거 Shade 만드는 게 급한가요? Shade보다는 지금 당장 멀티 먼저 Acolyte 갖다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가고일 글쎄요, 가고일은 왜 뽑아주는 걸까요? 지금 Mountain Giant가 각자 나무를 들었는데 나무를 들면은 normal attack 공격에서 공성 공격으로 바뀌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공성 공격으로 바뀌면은 글쎄 뭐 splash로 데미지를 주긴 하지만 어, medium armor에게는 원래 normal 공격이면 medium armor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는데 여긴 siege 공격이면 공성 공격이면은 medium armor에다가 그 공격력이 감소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나무를 든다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에요. Fiend 같은 경우가 이제 medium armor이기 때문에. 자, 근데 루저킹도 인구수 깼고요.
A town is under siege.
육십 healing scroll 하나 샀고, 그리고 보존 staff도 하나 있고요. 보존 staff는 아마, 아마도 이제 Mountain Giant 때문에. 아, 자, 반응을 했습니다. Meat Wagon이 들어가는데, 어, 육십. 과연 지금 병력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싸울 수는 없죠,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지금 taunt를 걸었기 때문에 Fiend가 돌아봤고요. Entangle을 keeper가 이렇게 잘 안 거네요.
그래서 요즘 이거 살리느라고 계속 Death Knight가 mana를 쓰면 좀 아까운데요. 좀 mana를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한번 물리면 계속 맞거든요. 자, 병력이 추가돼서 이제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한번 붙어보는데요. 지금 피가 빨리 달아요. Mountain Giant. 보존으로 못 날렸어요. Mountain Giant가. Meteor Wagon부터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먼저 Destroyer부터 때려주고 있는데 녹고 있거든요. 지금 Dryad가. 아, Dryad 전멸했죠. 약간 역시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약간 좀 부족한 게 아닌가. 지금 Meteor Dryad가 Meteor Wagon부터 쳐버려서 없앴어야 되거든요. 아, 영웅은 살았는데 뭐 노-, 보존으로 손 들었는데 Priestess of the Moon 전사 지지.